그래서 옛날에 사람들이 장난삼아 하는 일 중에 뭐냐면 우리 역사에 등장하고 있는 위대한 위인들을 가지고 드림팀 내각을 구성하는 거예요. 그럼 왕은 세종이고요. 외교부 장관은, 요즘으로 치면 외교통상부 장관은 서희예요. 국방부 장관은 이순신이고 <laughs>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국무총리에는 황희를 앉히고 말하면서 드림팀을 구성해 보기도 하는데, 그러면 꼭 외교장관으로 거론되는 분이 서희예요. 능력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 사건 이후로 고려와 송의 관계는 일시적으로 단절이 돼요. 실제로. 근데 고려 입장에서는 거란과 교류를 확대시킬 생각은 없어요. 왜냐하면 얘들한테 뭘 배울 게 없어요. 우리가. 송나라는 문화가 발달돼 있으니까 얘들하고 교류를 하면 여러 가지 발달된 문화들을 배울 수 있는데, 거란 애들이래봐야 뭐 국력은 좀 세긴 한데 얘들한테 배울 문화가 없는 거예요. 그냥 말 타고 다니면서 땅이나 뭐 풀이나 뜯어먹고 다니는 애들인데, 그러니까 얘들한테 별로 배울 게 없으니까 고려가 약속을 어기고 송과 외교 관계를 조금씩 회복하기 시작해요. 그랬더니 당시 요에서 이렇게 사인이 들어와요. 야, 이건 약속이 틀리잖아. 땅 주면 니네가 거란과 우리와 교류를 하고 송과의 관계는 끊겠다며. 근데 왜 자꾸 또 송나라에게 붙는 거야? 그럼 땅을 내놔. 원래 줬던 땅 내놔. 강동육주 내놔. 근데 우린 돌려줄 생각이 없어요. 미안해. 근데 뭐 세상에 이런 거 아니겠니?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거란과 고려의 관계는 악화되기 시작을 해요. 근데 당시 고려 쪽에서 사건이 하나 터져요. 이게 고려의 거란의 2차 침입을 불러오는 사건이 될 텐데, 이게 왕이 현종이라는 왕 때 벌어지는 사건이에요. 여기 있는 성종 앞에 왕이 누구시냐면, 성종 다음 왕이 누구시냐면 목종이라는 왕이세요. 성종 다음 왕이시거든요. 목종이 있는데 이 목종의 어머니가 계세요. 이분이, 이 목종의 어머니가 천추태후예요. 유명한 분이죠. 그러니까 목종이 왕이 됐다는 이야기는 목종의 아버지는 돌아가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천추태후는 지금 미망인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이 죽고 나서 요분이 남자친구를 사귄 거예요. 그 남자친구의 이름이 김치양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천추태후의 남자친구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천추태후가 김치양의 아이를 낳아요. 아들을 낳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둘이 사랑에 빠져가지고 천추태후께서 아들을 낳으신 거죠. 근데 당시 무슨 소문이 돌았냐면, 여기 있는 천추태후가 목종이 돌아가시면 김치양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로 다음번 왕위를 계승시키려고 한다. 이 얘기가 돌고 있어요. 당시 고려사회에서. 이렇게 되면 왕족의 성씨가 바뀌는 거죠. 왕건의 후예들이었으니까 왕씨인데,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 김치양의 아들이 왕이 되면 왕의 성씨가 왕씨에서 뭐로 변하는 거예요? 김씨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걱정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당시 지방에 있던 군사지휘관 중에 강조라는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한테 소식이 들어오는 거예요. 강조의 아버지한테서. 목종이 돌아가셨고 천추태후가 지금 김치양의 아들로 다음번 왕위를 계승시키려고 한다. 이런 얘기가 강조의 귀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강조라는 지방에 있었던 장수가 이렇게 되면 국가에서 왕이 바뀌니까 내가 이걸 두고 볼 수 없다. 그래서 군대를 동원해서 고려의 수도인 개경 쪽으로 내려오고 있었어요. 이걸 가만 놔둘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강조가 군대를 동원해서 내려오고 있는데 고려의 수도인 개경 쪽으로 오다 보니까 다시 소식이 사람들에 의해서 소식이 들려오는데 목종이 아직 살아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소식을 들을 때는 목종이 돌아가셔서 천추태후가 김치양의 아들로 왕위를 계승시키려고 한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군대를 동원했는데 지금 목종이 살아계신 거죠. 그럼 이게 강조한테 되게 난감한 상황이 된 거예요. 왕이 살아계신데 이 얘기대로 왕이 살아계시니까 다시 군대를 돌려서 원래 자기의 주둔지로 간다. 이건 이제 불가능해진 거예요. 왜냐하면 왕명 없이 군대를 동원시켰으니까 이건 뭐예요? 반란이에요. 왕명 없이 군대 동원시키면 안 되거든요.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잖아요. 대한민국 군 최고 통수권자가 대통령인데 대통령의 명령이 없이 예를 들면 사단장이 군대 들고 군대를 이동시키면 이건 뭐라고 불러요, 저희가? 쿠데타라고 부르잖아요. 이게 1961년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게 뭐예요? 그게 5.16 군사정변이죠. 그죠? 그러니까 군 최고 통수권자의 지위가 없는데 군대를 동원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조 입장에서는 자신의 주둔지로 돌아가도 이제 죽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돌아가면 쿠데타고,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됐으니까 강조 입장에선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내가 그냥 계획대로 해야겠다. 그래서 내려와서 이 강조란 분이 목종을 폐위시켜버리고 그 다음 왕을 앉히신 거예요. 이분이 현종이세요. 이분이. 근데 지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 거란과 고려의 관계가 별로 좋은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그랬더니 거란의 왕이 이걸 문제 삼아요. 이웃나라에서 신하가 왕을 쫓아내고 왕을 교체하는 걸 같은 왕끼리 두고 볼 수 없다. 내가 강조를 잡아서 그 죄를 묻겠다. 그러면서 거란의 왕이 군대를 동원한 거예요. 이게 2차 침입이에요.